안녕하세요. 부동산 상담 엑스퍼트 리얼티문입니다. 내 집 마련 전략 전문가로서 주택청약 전략과 주택 매수 전략을 알려드립니다. 또 대출 요건과 대출 규제 사항을 안내해드립니다. 그리고 주택 상가임대차 보호법 전문가로서 임대차 계약 절차와 분쟁 시 해결 방법을 설명드립니다. 유료 상담을 원하시면 네이버나 엑스퍼트 홈화면에서 리얼티문을 검색해주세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공인중개사법 관련 Q and A 사례집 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자료에서 제시되어 있는 질의응답 사례 등은 개별 질의 사안에 대한 국토부 관련 부서의 내규와 해석을 기준으로 답변을 정리한 것입니다. 따라서 법적 효력이 없으며 증명 자료로 제출할 수 없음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설명 순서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십이. 손해배상 책임의 보장 십삼. 중개보수 십사. 금지행위 십오. 중개사무소의 등록 취소 십육. 개업공인중개사의 업무정지 십칠. 부동산거래질서교란행위 신고센터 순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할게요. 십이. 손해배상 책임의 보장입니다. 개업공인중개사는 중개행위를 하면서 고의 또는 과실로 거래 당사자에게 재산상의 손해를 끼치게 되면 손해배상 책임을 지며 손해배상 책임을 보장하기 위해 보증보험 또는 공제 또는 공탁을 하여야 합니다. 중개가 완성된 때에는 거래 당사자에게 손해배상 책임의 보장을 설명하고 공제증서를 교부해야 합니다. 상세 내용은 법 제삼십 조를 참조해주세요. 질문 일. 다가구 주택의 임대차 계약을 중개하면서 기존 임차인의 임차 보증금이나 임대차의 시기와 종기에 대한 내용을 설명받지 못해 전세 보증금을 반환받지 못한 임차인이 개업공인중개사를 상대로 손해배상이 가능할까요? 답변. 임대의뢰인에게 그 다가구 주택 내에 이미 거주하고 있는 다른 임차인의 임대차 보증금, 임대차의 시기와 종기 등에 관한 부분의 자료를 요구해야 하며 이를 확인한 다음 임차의뢰인에게 설명하고 그 자료를 제시하여야 하며 만일 임대의뢰인이 다른 세입자의 임대차 보증금, 임대차의 시기와 종기 등에 관한 자료 요구에 불응 시에는 그 내용을 위 중개 대상물 확인 설명서에 기재하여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개업공인중개사가 고의나 과실로 이러한 의무를 위반하여 임차의뢰인에게 재산상의 손해를 발생하게 한 경우 배상 책임이 있습니다. 질문 이. 개업공인중개사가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 시 난방 상태에 대해 중개의뢰인에게 정확하게 설명하지 않음으로 인해 발생된 손해가 있는 경우에 개업공인중개사에게 손해배상 책임을 물을 수 있을까요? 답변. 개업공인중개사가 중개행위를 함에 있어서 고의 또는 과실로 인하여 거래 당사자에게 재산상의 손해를 발생하게 한 때에는 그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으나 개업공인중개사로부터 손해를 배상받기 위해서는 거래 당시 개업공인중개사에게 고의 또는 과실이 있었음을 입증하여야 합니다. 중개의뢰인이 중개를 의뢰할 당시 개업공인중개사가 건축물 상태의 하자를 알고 있었거나 확인할 수 있었음에도 이를 중개의뢰인에게 정확하게 확인 설명하지 않았다면 개업공인중개사에게 확인 설명 의무 위반을 사유로 그 책임을 물을 수 있을 것입니다. 질문 삼. 개업공인중개사는 손해상 책임을 보장하기 위하여 보증보험 또는 공제에 가입하거나 공탁을 하여야 하는 업무 개시하기 전까지 의 기준이 궁금합니다. 답변. 업무를 개시하기 전이란 보증보험을 가입하여야 중개사무소 등록증이 교부되어 업무가 가능한 것임을 감안하면 최초 개설 등록하는 때와 폐업하고 재등록하는 때, 그리고 휴업하여 업무를 재개하는 때 모두 포함됩니다. 질문 사. 공제증서는 앞면만 거래 당사자에게 교부하면 될까요? 답변. 공제증서는 앞뒷면 모두 교부해야 하나 위반 사실 판단은 등록관청인 지자체에서 판단할 사항입니다. 질문 오. 법 제삼십 조 및 시행령 제이십사 조에 따른 손해보상책임 가입 시 법인과 별도로 분사무소는 일억 원 이상을 가입하여야 하는지 아니면 법인 금액을 증액하는 것인지요? 답변. 공인중개사법 제삼십 조 및 같은 법 시행령 제이십사 조에 따라 개업공인중개사는 보증보험 또는 공제에 가입하여야 하고 법인인 경우 이억 원 이상의 금액을 설정, 분사무소마다는 일억 원 이상을 추가로 설정하여야 합니다. 공인중개사법상 분사무소는 중개행위가 완성되기 전 작성한 확인설명서 및 계약서에 분사무소의 책임자가 서명하므로 법인과 분사무소는 별도로 보아야 합니다. 십삼. 중개보수입니다. 개업공인중개사는 고의 또는 과실로 인하여 중개의뢰인 간의 거래행위가 무효, 취소 또는 해제된 경우를 제외하고 중개의뢰인에게 소정의 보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중개보수는 주택의 중개보수효율과 주택 이외의 중개보수효율, 오피스텔 중개보수효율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질의응답 질문 일. 개업공인중개사는 중개가 완성되어 거래계약서를 작성한 후 거래 당사자 간의 사유로 계약 해지 시 중개보수를 받을 수 있을까요? 답변. 개업공인중개사가 중개가 완성되어 거래계약서를 작성한 후 거래 당사자 간의 사유로 계약 해지 시에는 개업공인중개사의 고의 또는 과실이 없는 경우 중개의뢰인으로부터 소정의 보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질문 이. 임대차 계약의 만기가 도래하기 전에 임차인의 사정으로 퇴거하고자 합니다. 이 경우 중개보수는 계약 기간을 지키지 못한 임차인이 부담해야 합니까? 답변. 법제처 해석에 따르면 임대차의 경우 임대인, 새로운 임차인이 중개의뢰인이며 전임차인은 중개의뢰인 범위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다만 임대인과 전임차인의 별도 협의가 있으면 협의를 따르면 될 것입니다.
질문 삼. 계약금의 일부인 가계약금을 입금받고 계약서 작성 전에 거래 당사자 간의 사유로 계약 해제 시 중개보수를 지급해야 하는지요? 답변. 가계약금을 수수한 것만으로는 중개가 완성된 것으로 볼 수 없으므로 원칙적으로 중개보수를 받을 수 없으나 신의성실 원칙에 기하여 이미 이루어진 중개행위의 정도에 상응하는 중개보수를 청구할 권리가 있다는 대법원 판결이 있습니다. 질문 사. 개업공인중개사가 중개의뢰인에게 중개보수의 일부 또는 전부를 감면해 주어도 될까요? 답변. 공인중개사법으로 규정된 중개보수의 한도 내에서 중개보수를 일부 또는 감면하여 중개계약을 체결하고 해당 내용으로 중개보수를 지급받는다고 해서 법 위반 사항으로 볼 수 없습니다. 질문 오. 동호수 추첨이 완료되어 입주가 가능한 아파트의 분양권을 거래하고자 합니다. 중개계약 시 거래금액 산정 기준이 무엇입니까? 답변. 당해 아파트가 사용 승인을 받고 입주가 가능한 상태라면 현 상태의 거래가격 전체를 중개보수 산정 기준으로 보아야 할 것이나 건물이 준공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중도금, 잔금을 납부하지 않아 분양권 상태라면 거래 당시 수수총대금이 기준이 됩니다. 질문 육. 재개발 입주권을 거래할 때 중개보수 산정 시 이주비를 포함하면 될까요? 답변. 이주비란 재개발 또는 재건축 시행사가 재개발 재건축 대상 지역의 토지상의 가옥 소유주의 안정적인 이주를 위해 대여해주는 일종의 대여금이므로 공인중개사법 또는 판례상의 중개 대상물이라고 볼 수 없기 때문에 이주비의 승계 여부와 관계없이 중개보수 계산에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질문 칠. 분양권 거래 시 마이너스 프리미엄으로 매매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거래가액 산정 시 마이너스 프리미엄을 적용하는 방식은 무엇일까요? 답변. 프리미엄이란 웃돈 등을 의미하므로 마이너스가 되면 프리미엄이라 할 수 없을 것이고 분양권 중개보수는 프리미엄이 없는 현재까지 불입한 금액이 중개보수의 거래가액이 됩니다. 질문 팔. 중개보수 산정 시 건축물의 용도를 보는 기준이 무엇입니까? 답변. 중개보수 산정 시의 건축물의 용도는 건축물 대장상의 용도이며 건축물 대장상의 용도와 실제 용도가 다른 경우에 중개보수 적용 기준은 건축물 대장상의 용도로 적용합니다. 질문 구. 생활숙박시설을 중개하는 경우에 중개보수는 주택의 중개보수를 적용합니까? 답변. 건축법상 용도가 생활숙박시설일 경우 주택 외의 중개보수요율을 적용합니다. 질문 십. 오피스텔을 주거용으로 사용 중입니다. 중개보수 요율이 궁금합니다. 답변. 전용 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이면서 상하수도 시설이 갖추어진 전용 입식부엌, 수세식 화장실, 목욕시설을 모두 갖춘 경우에는 매매 교환은 일천분의 오, 임대차 등은 일천분의 사를 각각 상한요율 적용합니다. 다만 그 외의 경우에는 일천분의 구 이내에서 중개의뢰인과 개업공인중개사 협의하여 요율을 결정합니다. 질문 십일. 공인중개사법상 중개보수 청구권은 거래계약서가 작성되어 중개가 완성되어야 생긴다고 하던데 관련 근거가 있는지요? 계약서의 작성 업무 등 계약 체결까지 완료되어야 비로소 중개수수료를 청구할 수 있는 것이나 중개업자가 계약의 성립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였음에도 중개행위가 그의 책임 없는 사유로 최종적인 계약서 작성 등에 관여하지 못하였다는 등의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에는 민법 제육백팔십육 조 제삼 항, 상법 제육십일 조나 신의성실원칙 감안 시 이미 이루어진 중개행위 정도만큼 청구 권한이 있습니다. 질문 십이. 분양권 매매 시 양도소득세를 매수자가 부담하기로 한 경우 중개보수 산정 방식은요? 답변. 분양권 매매 시 중개보수 계산의 거래가액이라 함은 당사자가 거래 당시 수수하게 되는 총대금 즉 계약금, 기납부한 중도금, 프리미엄을 합한 금액이며 이 거래가액에 대하여 중개보수요율을 적용하여 계산하여야 할 것입니다. 십사. 금지행위입니다. 개업공인중개사 등은 중개대상물의 중개 시에 공인중개사법 제삼십삼 조에 규정한 금지행위를 해서는 안 됩니다. 개업공인중개사 등이 금지행위를 하여 공인중개사법 위반 시에는 벌칙에 처하도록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자료화면 참고해주세요. 질의응답 질문 일. 개업공인중개사가 매매업자로 등록 시 금지행위에 해당되는지요? 답변. 부동산 중개업을 영위하면서 별도로 부동산 매매업자로 등록하면 금지행위에 해당되지만 개업공인중개사가 부동산 매매업을 주목적으로 법인의 대표이사나 등기이사로 등재되는 경우에는 개업공인중개사의 지위와 법인의 대표이사나 등기이사는 별개의 지위이므로 금지행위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질문 이. 간이과세자인 개업공인중개사가 중개보수와 별도로 부가가치세를 수령 시 초과수수인가요? 답변. 간이과세자에 해당하는 개업공인중개사가 중개보수와는 별도로 부가가치세를 수령하여 그도를 합산한 금액이 법정보수를 초과하더라도 부가가치세 제외한 금액이 법정 중개보수를 초과하지 않으면 초과수수가 아니지만 간이과세자인 공인중개사가 일반 과세율 부가세 징수는 문제됩니다. 질문 삼. 개업공인중개사가 현지 부동산 가격의 어두운 점을 악용하여 시가보다 두 배 비싼 가격으로 거래계약을 체결한 경우 금지행위로 볼 수 있을까요? 답변. 당해 중개 대상물인 토지의 가격 등은 거래상 중요사항으로 볼 것이므로 이와 관련하여 개업공인중개사가 중개의뢰인에게 판단을 그르치게 하여 계약을 체결하였다면 위반 소지가 있으며 등록관청이나 수사관서 판단을 요합니다.
질문 사. 개업공인중개사가 주택매매를 중개하면서 해당 지역의 재개발 사업이 진행 중임을 알고도 설명하지 않은 경우에 금지행위에 해당될까요? 답변. 개업공인중개사는 당해 중개 대상물의 중요사항에 관하여 거짓된 언행 기타의 방법으로 중개의뢰인의 판단을 그르치게 하는 행위를 하여서는 아니되며 재개발 여부에 대해 확인을 소홀히 했거나 누락했다면 금지행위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질문 오. 개업공인중개사가 중개의뢰인과 직접 거래할 경우 중개의뢰인에게 유리해도 금지행위입니까? 답변. 개업공인중개사가 중개의뢰인과 직접 거래할 경우에는 직접 거래 행위가 중개의뢰인에게 유리한 결과를 가져왔다 하더라도 금지행위이며 위법행위의 면책 사유는 될 수 없습니다. 질문 육. 개업공인중개사가 가족의 명의로 부동산을 취득하게 할 수 있는지요? 답변. 개업공인중개사가 가족의 소유인 건물 등을 거래하는 경우에는 개업공인중개사와 중개의뢰인과의 직접 거래가 아닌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질문 칠. 개업공인중개사가 본인 소유의 아파트를 매도하기 위해 다른 개업공인중개사에게 공동중개 의뢰하는 경우에 직접 거래에 해당하지 않는지요? 답변. 개업공인중개사의 소유 중개 대상물을 다른 개업공인중개사와 공동으로 중개행위를 할 경우 직접 거래에 해당됨을 알려드립니다. 다른 개업공인중개사가 단독 중개 후 거래계약을 체결하는 것은 직접 거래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질문 팔. 개업공인중개사가 전매 제한 기간 중에 분양권을 계약하고 전매기간이 끝난 후에 잔금을 치르기로 하면 중개 시 문제가 됩니까? 답변. 공인중개사법 제삼십삼 조 제일 항 제칠 호 금지행위에 해당됩니다. 질문 구. 아파트 단지 내에 실제 이루어지고 있는 아파트 실거래가를 주민들이 정보공유 차원에서 게시하고자 하는데 그런 행위가 집값 담합 행위인지요? 답변. 단순한 정보공유의 아파트 실거래가 게시는 위반사항으로 보기는 어렵고 종합검토 판단해야 합니다. 참고로 국토부에서는 부동산거래질서교란행위 신고센터를 통해 접수된 신고사항을 확인하여 금지행위 해당 여부를 판단할 예정입니다. 질문 십. 공인중개사법에 따른 거래상의 중요사항이란? 답변. 중개업자 등은 당해 중개대상물의 거래상의 중요사항에 관하여 거짓된 언행 기타의 방법으로 중개의뢰인의 판단을 그르치게 하는 행위를 하여서는 아니 된다고 규정하고 있는 바, 위 당해 중개대상물의 거래상의 중요사항에는 당해 중개대상물 자체에 관한 사항뿐만 아니라 그 중개대상물의 가격 등에 관한 것도 포함됩니다. 질문 십일. 중개의뢰인이 아파트 분양권을 A중개업자에 매도 의뢰하였고 공동중개로 B중개업자의 중개보조원이 동분양권을 매수한 경우 중개의뢰인과의 직접 거래에 해당되는지 여부. 답변. 공인중개사의 업무 및 부동산 거래 신고에 관한 법률 제삼십삼 조 제육 호 규정에 비추어 보면 중개의뢰인의 아파트 분양권을 공동중개로 비중개업자의 중개보조원이 매수한 것은 직접 거래가 아닙니다.
질문 십이. 공인중개사법 제삼십삼 조 제일 항 제구 호의 단체의 범위와 개념은요? 답변. 여기서 말하는 단체의 개념은 조문 내에서 명확히 규정하고 있지는 않지만 단체의 명칭, 조직, 의사결정 등이 정해져 있는 조직성을 갖춰야 할 것으로 시세교란의 목적으로 만들어진 일시적 조직도 포함될 수 있으나 조직 없이 일시적 합의에 따른 특정 다수의 행위는 해당되지 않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질문 십삼. 중개법인 대표자 소유의 중개 대상물을 중개법인을 통해 중개하여 매도하는 행위가 공인중개사법 제삼십삼 조 제일 항 제육 호의 직접거래에 해당하는지요? 답변. 조문에서 금지하고 있는 직접거래란 개업 공인중개사 등이 중개의뢰인으로부터 의뢰받은 매매 교환, 임대차 등과 같은 권리의 득실 변경에 관한 행위에 직접 상대방이 되는 경우를 의미하므로 등록관청 판단이 필요합니다. 질문 십사. 공인중개사법 제삼십삼 조 제이 항에 규정되어 있는 안내문, 온라인 커뮤니티 등의 전화가 포함되는지요? 답변. 여기서 말하는 안내문, 온라인 커뮤니티 등은 관련 예시를 나열한 것이며 전화 등 나열되지 않은 사항에 대해서는 사실관계에 대한 면밀한 검토를 통해 해당 수사관서 및 등록관청에서 판단할 사항입니다. 질문 십오. 공인중개사법 제삼십삼 조 제일 항 제육 호에서 금지하고 있는 쌍방대리란? 답변. 거래 당사자 쌍방을 대리하는 것과 달리 개업공인중개사가 모든 서류 작성과 서명 및 날인을 홀로 수행하지 않았으며 거래 당사자가 있는 상황에서 서류를 작성하고 각 거래 당사자가 서명 및 날인을 하였으면 이는 공인중개사법 제삼십삼 조에서 금지하고 있는 쌍방대리에 해당하지 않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십오. 중개사무소 등록 취소입니다. 개업공인중개사가 중개 업무 중에 공인중개사법 위반 시 공인중개사법 제삼십팔 조 제일 항에 해당하면 등록관청은 중개사무소의 개설 등록을 취소하여야 하고 제삼십팔 조 제이 항에 해당되면 등록관청은 개설 등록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질의응답 질문 일. 업무정지 중인 개업공인중개사가 중개대상물 표시 광고를 하는 경우 공인중개사법 위반 사항일까요? 답변. 법규정 따른다면 개업공인중개사가 업무정지 받아 처분기간 중에는 중개행위인 중개대상물의 표시 광고를 할 수 없다고 판단되며 구체적인 자료와 사실정황 등을 확인 조사하여 등록관청이 위반 여부를 판단할 사항입니다. 질문 이. 업무정지 처분받은 개업공인중개사가 부동산 중개거래 실적은 없으나 중개사무소 문을 열어놓고 있을 경우 중개행위로 볼 수 있을까요? 답변. 개업공인중개사가 중개사무소 출입구를 개폐하였는지 여부와는 상관없이 중개 업무 수행 여부에 따라 판단하여야 합니다.
질문 삼. 업무정지 처분받은 개업공인중개사가 기존에 체결한 중개 업무의 잔금 지급 등에 관여해도 중개행위로 보는지요? 답변. 거래계약에 따른 사후 이행을 돕기 위해 중도금 및 잔급 지급 등에 관여한 것만으로 중개행위를 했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질문 사. 중개사무소 운영 중에 전체 건축물 중 일부가 위반 건축물로 처분된 경우 어떻게 되는지요? 답변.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 후 입주한 건축물이 위반 건축물이 되어 공인중개사법 제구조에 따른 등록 기준에 미달하게 되는 경우 개설 등록의 취소 사유에 해당된다고 할 것이나 건축물의 위반 범위 및 정도, 건축물의 안정성, 위험 여부 등 고려하여 등록관청이 판단할 사항입니다. 질문 오. 개업공인중개사 부동산 매매를 중개하면서 다운 계약서를 작성하여 거래 당사자에게 교부한 경우에 개설 등록 취소 사유로 볼 수 있을까요? 답변. 중개사무소의 개설 등록 취소도 가능할 수 있고 개업공인중개사의 업무정지도 가능한 사항으로 종합적으로 위반 상황 등을 확인하여 등록관청에서 판단할 사항입니다. 지금까지 공인중개사법 관련 Q and A 사례집 삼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다른 주제에 대한 주요 상담 사례를 찾으신다면 네이버나 유튜브에서 리얼티 또는 리얼티문을 검색해주세요. 구독하기, 좋아요, 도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